2번부터 보겠습니다. 취소권의 행사. 미성년자가 취소권 쭉 읽어나갈게요. 미성년자가 취소권 행사할 때는 혼자서 취소할 수가 있죠. 법정 대리인의 동의가 필요 없다. 그게 동그라미 1번이고, 그 다음에 3번 미성년자가 취소할 때는 부당이득 돌려줘야 되는데 이때 쌍무계약은 없어졌다 하더라도 동시이행 관계죠. 너무너무 중요하고 일반적인 판례. 4번은 뭐 선악불문하고 현존 이익만 돌려주면 되고, 근데 그 밑에 판례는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외우셔야 됩니다. 그 돌려주는 게 금전일 때는 그 이익은 현재 존재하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래서 미성년자가 이 돈 내가 써버렸다고, 이거는 미성년자가 입증을 해야 돼요. 금전은 그대로 현존하는 것으로 추정하기 때문에 이 돈이 없다는 것을 오히려 미성년자가 입증해야 됩니다. 그런 판례예요. 그래서 반환이익이 금전일 때는 현존하는 것으로 추정한다. 이것은 사실은 부당이득에서 나오는 중요한 판례인데 여기서 같이 출제할 수가 있죠. 그 다음 5번 미성년자가 취소할 때 전득자가 있으면 누구를 대상으로 취소해야 되느냐? 전득자가 아니죠. 바로 계약을 체결한 상대방일 거고, 그 다음에 추인권, 미성년자가 성년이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법정 대리는 추인할 수 있죠. 미성년자는 성년이 되어야 추인할 수가 있는데 성년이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법정 대리는 추인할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으로 오셔가지고 혼자 미성년자가 할 수 있는 거, 권리만을 얻는 거, 의무만을 면하는 거, 범위를 정하여 처분을 허락한 재산의 처분 행위. 4번은 조금 전에 했고요. 그 다음에 이때 동그라미 2번 보면은 법정 대리인은 그가 한 영업의 허락을 취소 또는 제한할 수 있다 그랬는데 이때 취소는 철회의 의미입니다. 요거 예전에는 좀 출제가 됐는데 여러분들이 취소 그러면은 자꾸 이거 소급효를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요게 여기서 말하는 취소는 그게 아니고 철회의 의미라는 거는 소급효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 이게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입법자들이 입법을 잘못했다는 거예요. 철회라고 써야 되는데 취소라고 잘못 적었다는 거죠. 그래서 요게 간혹 출제가 되니까 이때의 취소는 철회의 의미이다. 그러면 맞는 이야기고, 그다음 동그라미 3번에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항상 출제감입니다. 영업허락의 취소와 제한은 했다 하더라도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라는 조문이 있죠. 그래서 이런 조문을 또 눈여겨봐야 되고, 그 다음에 대리인은 행위 능력자임을 요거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는 17세 미성년자도 대리인이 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피성년 후견인도 대리인 될 수 있습니다. 치매에 빠진 사람도 대리인 될 수가 있죠. 대리인은 행위 능력자임을 요하지 않으니까 117조에서. 그러니까 그 117조 공부하실 때 꼭 미성년자만 생각하지 마시고 피성년 후견인도 대리인이 이론적으로는 될 수 있다. 그거 같이 알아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6번은 유언을 할 수 있는 자는 17세에 달해야 됩니다. 요거 나이 외우셔야 돼요. 17세에 달하여야만이 유언장을 쓸 수 있다. 17세 외우셔야 되고, 그 다음에 7번은 여러분들 노무사 공부하시니까 아시는 거죠. 근로계약을 체결하고 임금 청구할 때는 미성년자가 혼자 할 수 있다. 요거 굉장히 출제가 자주 되는 편이고, 그 다음에 8번 미성년자가 혼인하면은 성년자로 간주되어 버리죠. 자, 그러나 미성년자가 혼자서 할 수 없는 중에 제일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는 2번에 경제적으로 유리한 매매, 의무가 발생하면 혼자 못하죠. 상속의 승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의무가 발생하니까. 부담부 증여를 받는 것도 의무가 발생하니까 혼자서는 못하죠. 의무가 발생하는 것은 혼자서 못한다. 경제적으로 유리한 매매를 하는 거 대표적인 예가 뭡니까? 경매하는 거죠. 그럼 미성년자가 혼자서 경매할 수가 있는가? 못한단 말이죠. 의무가 발생하니까. 경매도 하나 적어 놓으실 필요가 있고요.